안녕하십니까. 금TV의 백철준입니다. 자, 그 월계동 방사능 그 사건에 대해서 저 지난주 수요일날 한국 그 원자력 안전위원회에서 발표를 했는데, 그 발표를 분석하다 보면은 참 어처구니 없는 그 사실을 느끼게 되는데요. 그 발표 속에서 두 개의 진술이 서로 충돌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그 뭐 연간 한계 선량으로 계산했을 때 안전하다. 두 번째는 저준위 폐기물 이상의 세슘 137이 측정이 되었다. 34,500 베커렐, 킬로그램당 34,500 베커렐의 세슘 137이라고 그랬죠. 그것은 바로 안전하다고 하면서 연간 피폭 선량, 한계 선량 안전하다고 하면서 그 저준위 폐기물 이상의 그 방사능 폐기물이 골목에 깔려 있다는 것은 그렇게 엄청난 것이 깔려 있었다는 건 위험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한 번은 처음에 안전하다 그러고 나중에 위험하다고 그런 아주 그 몰상식적인 그런 성명이에요. 그런 경우 어디 있습니까? 누구 국민을 바보로 하나요? 왜 그런 높은 방사능 물질이, 고오염 방사능 물질이 골목에 깔려야만 하나요? 그 골목에 그게 깔려있는데 사람들이 그게 괜찮겠습니까? 그 세슘 137 감마 방사능은요, 그 벽을 뚫고 들어가는 방사능이에요. 감마라고요. 감마 방사능이에요. 세슘 137은. 그것이 뭐 1층이나 2층이나 벽을 뚫고 들어가는 것이에요. 차가 주차되어 있으면 벽을 뚫고 들어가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얘기는 하지 마시라 그러세요. 만약에 그 사람들이 뭐 1시간밖에 골목에 안 서 있다 그런 것을 가지고 계산했다 그러는데, ICRP의 그 국제방사선 방어학회 그 모델로, 위험 모델로 계산해서 1시간이라 그러는데 그 모델은 많이 틀린 모델이에요. 그 체르노빌 케이스 사건 이후에 많은 법정 소송이 있었고 거기서도 그 효용성을 증명하지 못한 거라고 많이 틀려요. 아주 부정확한 모델이에요. 근데 그걸 가지고 말이지, 하루에 1시간 골목에 서 있는 사람이 1년 동안에 연간 선량의 반밖에 안 된다고요? 하루에 10시간 이상 잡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감마 방사능은 벽을 뚫고 들어가기 때문에, 상가 유리문을 뚫고 들어가기 때문에 집에서 사람이 잠을 자는데 그 골목에 바로 그 끼고 있는 그 사람들의 그 방사능이 뚫고 들어가기 때문에 피폭을 당하는 것이에요. 감마 방사능 세슘 137에. 상가도 마찬가지예요. 그렇다면 상가에 근무하는 사람은 10시간 이상 근무하고 집에서 퇴근해서 자는 사람도 10시간 이상 있는 것인데 10시간으로 잡는다면 그걸 5.11 밀리시버트 정도 되는 그 한계 선량의 5배 가까이 되는 것이라고요. 이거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그리고 <clears throat> 그렇다면 뭐 유럽 방사선 방어학회의 그런 모델을 가지고 적용을 한다면, 아니 유럽 방사능 위험 그 위원회 그 모델을 가지고 ECRR의 모델을 가지고 적용을 한다면은 그거는 다른 수치가 나오게 되죠. 바로 그 공식이 그 연간 선량을 시버트로 환산한 다음에, 그럼 아까 시버트로 하면 0.5, 0.5, 5.1 밀리시버트니까 0.00511 시버트라고요. 그 시버트에다가 이 공식이 저기 곱하기 600 곱하기 0.1을 하면 0.3066이 나오는데, 바로 이 ECRR의 새로운, 새롭지는 않지만 그 리스크 모델, 위험 모델에 적용하게 되면 그렇게 되면 30.66%가 나온다고요. 그거는 뭐냐면 50년 안에 이 사람이 암에 걸릴 확률이 30.66%예요. 100명의 사람들이 그 골목에 거주하고 있을 때 방사능 골목에 100명 중에 30.7명이 바로 10년, 20년, 30년, 50년 안에 바로 100명 중에 30.7명이 암에 걸린다는 얘기입니다. 무서운 얘기예요. 그 골목에 있는 아스팔트를 철거하지 않았을 때 말이죠. 이것은 바로 내부 피폭을 고려한 모델이기 때문에 이렇게 정확성이 있는 것이에요. ICRP 모델보다 600배 이상 정확하다고요. ICRP는 600배 이상, 이런 어떤 케이스에서는 그렇게 600 이상 부적합한 것이라고요. 이것은 저기 그 euradcom이라고 여기에 보시면은 ECRR의 그 공식이 있어요. 그러니까 한번 들어가 보세요. euradcom.org에 들어가 보세요. 그럼 공식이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 원자력안전위원회에서 34,500, 35,400 베커렐 킬로그램당 그 세슘 137이 거기서 검출됐다 그랬는데, 그 골목에 그 아스팔트 안에 그것만 있습니까? 방사능이 그것만 방사능이에요? 알파, 베타, 감마, 엑스레이요? X 방사능 다 있는 것이죠. 그 radiation이란 그런 것입니다. 네 종류나 되는데 어떻게 그 중에 감마만 딱 찍어 그 중에서도 세슘 137만 얼마 나왔다고 딱 얘기를 하나요? 누구 바보로 하나요? 다른 방사능은 없나요? 예? 그 현장에서 말이죠. 세슘 134가 얼마 나왔다, 세슘 137이 검출되었다라는 얘기를, 얼마 나왔다가 아니고 그런 얘기를 그 차일드세이브 카페에서 회원이 글까지 올려놨었어요. 이튿날 가서 참관한 사람이. 그럼 세슘 134도 같이 수치를 얘기를 해줘야죠. 그 반감기가 좀 짧으니까 말이죠. 조금밖에 안 나왔을 수도 있지만 얘기해줘야죠. 누구 바보랍니까? 그럼 얘기해줘야죠. 그리고 거기에는 다른 방사능이 많이 있다고요. 왜냐하면 제가 그 베타감마 표면오염 분석기를 측정한 결과 세슘 137만으로 설명되지 않는 엄청난 양의 또 방사능이 또 있어요. 방사능 물질이. 그걸 얘기를 해줘야죠. 왜 얘기를 안 해줘요? 누굴 바보로 합니까? 세슘 134 나왔다고 거기서 얘기해줬죠. 그 참관한 사람이. 그 다음에 거기에 그 사람들 중에 40, 그 월계동 그 방사능 골목에 사는 사람 중에 42명 중에 16명이 갑상선 환자라고요. 갑상선. 그 암 치료한 사람도 있고요. 근데 그렇게 30%가 넘는 사람들이 왜 갑상선에 걸렸을까요? 초기에 요드 131이 있었기 때문에, 요드 131 방사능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갑상선에 걸린 거예요. 30%나 된 거예요. 통계를 보세요. 통계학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렇다면 거기에는 요드 131도 존재했다는 거예요. 지금 반감기가 짧아서 지금은 없겠죠.
그런데 요드 131도 있었던 것이고 세슘 134는 지금도 나오는 것이고, 그 다음에 137은 35,400 베커렐이나 나왔다 그랬죠. 식품 방사능이 리터당 370 베커렐 이상 있으면 안 되는데 아무리 아스팔트라도 어떻게 35,400, 300배가 넘어요 베커렐이. 그렇게 많은 방사능인데 저준위 핵 폐기물 이상이라며요 수준이. 그런데 거기에 또 뭐가 있다는 얘기예요. 바로 그것은 그 핵분열 시 생성되는 부산물, 즉 그 방사능 물질 중에 세슘 137도 있었던 것이고, 그리고 요드 133도 있었던 것이고, 세슘 134도 있었던 것이고, 그리고 바로 스트론튬 90, 스트론튬 90의 존재가 있었던 것이에요. 많이 있는 것이에요. 그걸 왜 밝혀주지 않나요? 예? 후쿠시마에서도 스트론튬 90 존재가 확인됐죠. 그리고 체르노빌 사고 이후에도 그 스트론튬 90, 스트론튬 90은 엄청나게 그 사람들 땅이랑 우유 이런 것들 다 오염시켰던 것입니다. 스트론튬 90은, 스트론튬 90은 바로 뼈에 흡착하고 그리고 유전자 변이를 일으키고 뼈암을 일으키는 거예요. 백혈병을 일으킨다고요. 그렇게 위험한 물질을 왜 얘기를 안 해주나요? 얼마 나왔다고? 원자력 안전위원회 왜 얘기 안 해줘요? 누구 무시합니까? 그래서 바로 추론하건대 세슘 137 외에 스트론튬 90, 스트론튬 90 존재, 그리고 플루토늄도 있을 수 있습니다. 알파 방사능 물질. 그거는 호흡하다가 들어가게 되면, 폐에 들어가게 되면 적당한 조건에서 암을 일으킬 확률이 매우 높은 그런 물질입니다. 그러니까 그 스트론튬 90, 스트론튬 90, 그리고 플루토늄 이런 것의 존재를 밝혀줄 의지가 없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원자력 안전위원회는. 그러니까 독일의 그 방사능 검출 선진국인 독일, 체르노빌 케이스 이후에 독일이 많은 장비를 가지고 잘 검출하고 있죠. 독일에다 보내서, 독일의 방사능 연구소에 보내서 아스팔트 조각을 보내서 시료를 분석해서 거기에 알파 방사능 플루토늄이 얼마나 나왔는가, 스트론튬 90이 얼마나 나왔는가를 의뢰를 해야 돼요. 이것은 바로 지금 아스팔트 조각을 가져가신 단체들 그리고 주민들이 해야 될 일입니다. 독일로 보내세요. 그 꽁꽁 싸서 납통에다 넣어서 독일에 보내세요. 그래서 거기에서 스트론튬이 나왔는지 그거는 분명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소송을 해야 되는데 그걸 가지고 소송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두 번째를 정리하자면 스트론튬 90의 존재가 확인이 돼야 된다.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많이. 왜냐면 이제 베타 감마 방사능 표면 분석기에도 많이 존재가 절대량이 많은데 그 중에 어떻게 세슘 137만 나오느냐, 그것만으로 설명이 안 되는 다른 방사능 물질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확인해 줘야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이 사진을 궁금하시죠? 이게 뭔지 아세요? 이 시루떡이 아니에요. 이게 바로 그 세멘트예요. 세멘트 안에 이런 핵 부산물들 아니면 핵 쓰레기들이 이렇게 압축이 돼서 들어가 있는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거 하얀 부분 다 세멘트라고요. 바로 이것이 그 월계동 방사능 아스팔트에 들어있는 것으로 추정이 되는 겁니다.
월계도 제가 그렇게 추정하는 이유는 뭐냐면 제철소 슬러지 같은 그런 부분적인 그런 물질로 그 엄청난 도로의 그 방사능을 설명할 수가 없어요. 본격적인 방사능 물질, 방사능이 아주 많이 들어있는 그런 물질이 그 아스팔트에 깔린 거예요. Cementation이라는 게 있습니다. IAEA가 1989년에 발표한 논문, publication에 의하면 바로 이건데요. Radioactive Waste Management at Nuclear Power Plant. 89년에 발표한 논문이라고요. 그 자료라고요. 여기 보시면 자, 확대를 하겠습니다. 잘 따라오세요. 제 말이 빠르니까. 여기 보시면 이게 바로 거기서 보면은 그 cementation이라는 게 있어요. 그 저기 핵 부산물이나 아니면 그 핵 쓰레기들 이런 것들 뭐 그런 것들을 고철이든 뭐든 옷이든 쓰다 남 발전소에서 쓰다 남은 옷이라든지 오염된 옷 같은 것들, 그 다음에 그 뭐야 저기 그 하여튼 발전소에 있는 그런 물질들 그런 것들을 cementation을 통해서 처리한다는 얘기예요. 그 쓰레기 처리를. 그래서 그 어떤 이런 그 발전소의 그 핵부산물들이나 쓰레기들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을 바로 핵부산물이라고 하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세슘 137 같은 경우 많이 나오고, 그다음에 스트론튬 90 나오고, 뭐 요드 131 나오고 이런 것이죠. 플루토늄 알파 방사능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 그 증발이나 아니면은 그런 역청화 이런 과정을 통해 가지고 압축시키고, 그래서 이렇게 작은 그런 핵, 뭐야 저기 핵 그 쓰레기 물질로 만든 다음에 이런 것들을 그 바로 세멘트를 넣어서 세멘트 안에다 가두는 거예요. cement wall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세멘트 감옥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 세멘트가 두꺼우니까 어떤 그 shielding, 방사능이 좀 덜 나가게, 밖으로 덜 나가게 하는 것이죠. 하지만 이런 것들은 이렇게 세멘트에 넣은 다음에 다른 곳에다 저장을 해야죠. 다른 곳에다가 여기다 놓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아마 제 생각에는 추측이건데 이게 세멘트가 주변에 많으니까 이걸 아까워가지고 이게 어디 우리나라 발전소인지 아니면 다른 나라 발전소인지 모르겠는데 그것을 업자한테 팔아가지고 업자가 그것을 가지고 아니면 그걸 업자가 뭐 어떤 방법을 통해서 입수해서 갈아가지고 세멘트 저기 도로에다 쓴 것 같아요. 그 아스팔트에다가. 그러니까 그런 것을 원래 이런 곳에다가 이렇게 컨테이너를 통해서 이렇게 그 하적을 해놔야 되죠. 따로 핵쓰레기니까. 그래서 이런 nuclear waste cement 이런 것은 따로 보관이 돼야 되는 것이에요. 근데 아마 이것이 제 생각에는 같이 갈려서 분쇄돼서 도로에 들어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원자력 안전위에서도 말한 것처럼 저준위 방사능 폐기물 이상의 그런 방사능이 세슘 137이 나왔다 그러는데, 바로 그것은 그 저준위 핵 폐기물 이상의 그런 방사능 물질이 거기에 들어갔다는 건데, 바로 이것이 바로 저준위 핵 폐기물 아니면 중준위 고준위 핵 폐기물 시멘트라는 거예요. 핵 폐기물 시멘트예요. 이 컨셉이 바로 핵 폐기물 시멘트를 갖다 쓴 것 같단 말입니다. 제철소 슬러지 아니에요. 아니에요. 무슨 바로 이런 세멘트를 쓴 거라고요. 이런 것들은 다 그 핵, 그런 쓰레기 그런 것들이고 그 안에 넣은 다음에 세멘트로 같이 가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보면은 이것은 바로 그 IAEA의 그 1989년 그 발표물인데 여기 보면은 그런 내용이 있어요. 뭐 일본이나 다른 나라에서 이런 방법 많이 쓴다, cementation 많이 쓴다 그래요.